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정규입니다. 와, 다음 주가 설날입니다. 이제 1월이 다 가고 봄이 다가오고 있어요. 1월 말이 되다 보니까 많은 브랜드에서도 이제 시즌오프 소식들이 점차 줄어들고 있고 슬슬 SS 시즌을 준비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기 시작했어요. 사실 딱 지금 같은 시기가 두꺼운 아우터를 구매하기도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봄을 대비해서 얇은 아이템을 구매하기도 조금 애매한 시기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딱 지금 같은 시기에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서브 아이템들을 구매하시던지 이너로 활용할 수 있고 봄이 오면 원탑으로 입을 수 있는 개인적으로 니트류를 구매를 하시는 게 그래도 패션 쪽에선 가장 좋은 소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지금 사기 좋은 니트들 쇼핑리스트 3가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영상이 구독자님들의 쇼핑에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사기 딱 좋은 니트 아이템들 한번 시작해볼까요? 제가 첫 번째로 구입해본 니트는 바로 노이즈라는 브랜드의 M 아가일 모헤어 니트 가디건입니다. 저는 레드 컬러의 라지 사이즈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정가는 24만 9천원인데 저는 할인을 받아서 14만원대에 구입을 해본 가디건이에요. 제가 우연치 않게 들어가서 보게 된 브랜드인데 약간 미니멀하면서도 genderless한 감성들, 그리고 또 웨스턴 무드의 느낌까지도 또 가미가 되어 있는 옷들이 많아서 진짜 딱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스타일들이었어요. 다만 가격들은 가성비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우연치 않게 제가 시즌오프 할 때 이 브랜드를 알게 돼서 가장 마음에 드는 이 가디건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올해 제가 트렌드 분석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넥 포인트가 굉장히 다양했어요. 그 중에서도 이런 non-collar round neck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었는데 이 가디건은 이렇게 round neck 가디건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올해 트렌드에도 조금 적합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가디건의 디자인을 보면서 가장 구매하고 싶었던 포인트가 이 아가일 패턴도 패턴이지만 이 패턴에 배색되어 있는 이 컬러 매치가 너무 예뻤어요. 가슴 쪽에 이렇게 메탈 로고가 또 들어가져 있어서 좀 과하지 않는 고급스러운 포인트까지 또 가미가 되어 있어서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을 했었습니다. 기장까지 좀 크롭하게 빠져 있어서 완전 제 스타일. 모헤어 30%와 그리고 울 25%의 혼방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두툼합니다. 그리고 소재를 자세하게 보시면 약간 보풀이 난 것 같은 이런 hairy한 텍스처가 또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다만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이런 hairy한 소재 때문인지 몰라도 맨살에 닿았을 때는 조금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 좀 까칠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한테 조금 힘들 수가 있는 옷이에요. 그래서 딱 지금같이 너무 추운 겨울에는 이너로 포인트를 주기도 좋고 실내에 들어가면 또 벗으면 이런 코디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또 그리고 봄이 되면 그냥 슬랙스 하나만 딱 걸쳐주셔도 굉장히 미니멀하면서도 포인트 있는 코디가 완성이 될 만한 가디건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의 봄 옷들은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되기 때문에 제가 또 봄에도 이 브랜드의 옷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니트는 바로 블론드나인 브랜드의 크루넥 리브 스웨터입니다. 정가는 65,600원인데 이번에 설날 특가로 무려 26,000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니트입니다. 그냥 딱 크루넥 니트의 가장 기본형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땐 지금처럼 조금 옷 사기 조금 애매한 시기에는 이런 기본형 라운드넥 니트를 사는 건 거의 실패 확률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설날 특가가 들어가서 26,000원대로 다운이 됐다 보니까 딱 구매 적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이 니트의 디자인적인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이 round neck이 굉장히 좀 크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너용보다는 아우터용에 조금 더 적합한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넥폭 정도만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 다른 쪽에 보시면 진짜 포인트가 거의 전혀 없는 진짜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기본 니트이지만 하치 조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직감으로만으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다는 게 이 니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소재인 아크릴 100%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다만 7게이지 삼화 편직 기법을 사용을 해서 그래서 만져보면 두께감이 얇지가 않고 상당히 두툼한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완전 추운 겨울에는 좀 헤비한 패딩과 함께 매치하기에 딱 좋을 만한 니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디테일적인 디자인 포인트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매와 밑단의 시보리가 굉장히 두껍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텐션도 엄청 강하게 들어가져 있는 건 아니어서 입었을 때 옷을 잡아주는 느낌보다는 조금 내추럴하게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딱 지금 같을 때 패딩에 약간 밑단 레이어드 하듯이 이렇게 코디를 하시는 것도 좋고, 또 앞으로 봄이 오면 그냥 가볍게 와이드한 슬랙스와 1대1 매치만 하셔도 이 실루엣 자체가 포인트가 돼주는 그런 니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쁠 거예요. 그리고 이 니트는 기본템이다 보니까 무려 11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선택의 폭이 넓다는 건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지만 입문자분들은 어떤 컬러를 선택을 해야 될지 오히려 좀 감이 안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딱 대표할 수 있는 컬러 세 컬러를 한번 픽을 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과 charcoal, melange 오렌지 컬러를 한번 픽을 해봤어요. 먼저 블랙 같은 경우는 워낙 기본 컬러다 보니까 하나쯤은 필수 컬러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같은 겨울에는 그냥 어떤 컬러든 이너로 매치할 수가 있고 봄에는 가벼운 슬랙스와 함께 코디하시면 미니멀한 코디가 뚝딱 완성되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차콜 컬러 같은 경우에도 블랙 컬러와 마찬가지로 또 무채색 컬러다 보니까 어디든 매치하기가 좋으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레이 계열의 코디를 하실 때 활용하시면 너무 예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melange 오렌지 컬러. 제가 개인적으로 이 melange 오렌지는 아주 예전부터 조금 즐겨 입었던 컬러인데 진짜 치트키 같은 컬러예요. 특히 저처럼 크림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크림 컬러와 매치해서 활용하시면 진짜 예쁠 만한 컬러입니다. 지금 설특가로 구매했을 때는 가성비는 진짜 넘치는 니트여서 딱 짧은 기간 할인할 때 get하셔도 너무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구매해본 니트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샌드사운드라는 브랜드의 칼라지퍼 워크 가디건 yellowish brown입니다. 정가는 19만 7천원인데 저는 할인을 받아서 14만원대에 구입을 해본 가디건이에요. 저는 늘 사실 가성비의 옷들을 소개를 많이 해드리다 보니까 저한테 이 정도의 가격대의 제품은 구매를 할까 말까 굉장히 신중한 편이에요. 근데 이 가디건을 처음에 봤을 때 아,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아 그러다가 한번 참아야지 이랬는데 계속 제 핸드폰에 뜨는 거예요. 근데 볼 때마다 너무 이쁜 것 같아서 결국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진에는 조금 그 무드를 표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롱한 느낌으로 이렇게 룩북이 제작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일부러 조금 한 치수 작게 해서 좀 크롭하게 입어봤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 니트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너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처럼 이렇게 아우터 니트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니트 아우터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니트가 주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 따뜻한 느낌을 아우터로 표현을 해내고 있기 때문에 너무 딱딱한 그런 자켓들, 아우터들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니트 아우터들은 겨울에도 좋지만 봄에 너무 적합하기 때문에 봄 자켓으로는 이런 니트류도 저는 너무너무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제가 구매한 이 니트 가디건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워크 자켓을 모티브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이 카라넥도 배색 카라 디테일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코듀로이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옆에 사선으로 들어간 이 포켓 부분도 코듀로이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퍼 포켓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지퍼는 페이크입니다. 안에는 주머니가 없어요. 그리고 포켓 앞에 이렇게 약간 빈티지한 패치가 들어가져 있는 게 또 포인트입니다. 버튼으로 소매를 조절할 수 있게끔 이 아우터적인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또 하단 후면부에 보시면 핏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이런 디테일까지 또 들어가져 있어서 그냥 멀리서 봤을 때 그냥 딱 자켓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 two-way 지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실루엣도 여러 가지로 조정해 줄 수 있다는 거, 이것도 또 장점이죠. 그리고 니트의 소재 같은 경우에는 아크릴, 나일론 혼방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조직감이 딱 눈에 보일 정도의 짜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짜임새만으로도 또 이제 소재에 포인트를 줄 수 있다는 것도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소재가 조금 hairy한 느낌도 있어서 굉장히 까칠거릴 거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그냥 맨살에 닿아도 전혀 이질감 없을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저한테 너무 최애였던 게 자켓은 저는 크롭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장감도 너무나 좀 완벽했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 경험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가격대도 원래 제가 이제 선호하는 가격대는 아니다 보니까 조금 망설였었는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너무 만족도가 높아서 저는 이 브랜드 또 살 것 같아요. 카라가 또 코듀로이로 배색이 되어 있다 보니까 겨울 아우터에 넥 포인트까지 줄 수가 있어서 이너용으로도 되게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날씨가 조금 풀어지면 가볍게 데님과 함께 코디를 하셔도 좋고, 그리고 워크 자켓을 모티브로 했다 보니까 이 workwear 코디로도 너무 잘 어울릴 수 있는 가디건이어서 진짜 진짜 활용도가 넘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진짜 이 브랜드도 와, 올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쇼핑하기 조금 애매한 지금 가장 좀 현명하게 소비할 수 있는 니트 아이템 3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 오늘은 진짜 조금 감도 있는 제품들부터 그리고 가성비 제품들까지 제 취향에 맞는 아이템들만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지금 봄 준비 그리고 이너로 활용할 니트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또 좋은 브랜드들, 예쁜 아이템들 빨리빨리 구매를 해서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